자, 주원이세상티비의 주원입니다. 오늘은요, 그 발렌타인데이잖아요. 근데요, 오늘은 발렌타인데이가 아니라 어? 그제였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가지고 아무튼 먹어볼 겁니다.
여행한 거리에 따라서 점수가
너무 늦게 찍어서 죄송하고요. 일단 이 두, 두 개의 초콜릿을 가져왔습니다. 이 두 중에 뭐를 선택해볼까요? 어, 저는 이걸 선택했습니다. 이게 좀 더 비싼 초콜릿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걸 일단 이렇게 뜯어야 되고 열어서 이런 게 나오는데 음! 킨더조이 냄새나요. 킨더조이. 이렇게 딱 까서 보면은 황금알 같은 거 안에 이런 초코볼이 들어있습니다. 자, 뭐, 맛을 보면은
구분했던 차감 방식을 기준으로 열 단계로 바꾼 게 핵심입니다.
음! 아니, 초코볼이 들어있는데 바짝 굳었어요. 음, 그래도 맛있네요.
인천에서 뉴욕 노선은 기존 칠만 마일에서 구만 마일, 파리는 칠 마일에서
저 안에 아몬드 같은 게 씹히고 엄청 달아요.
단거리는 더 적은 마일리지를 인천에서 후쿠오카 항공권은 필요한 마일리지가
네, 이것도 반 먹어보겠습니다.
항공사 측은 배당금을 차지하는 중단거리 승객들의 혜택을 늘렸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단거리 노선은 대체할 수 있는 항공사도 있는데다 본인이 비싼 단거리 노선에 쓰려고 마일리지를 모아온 승객들은 불만입니다.
음, 뜯고 자, 됐다. 자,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 허쉬라는 초콜릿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쿠키앤크림 맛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가져왔습니다. 먹어보면요, 음, 이 맛이 바로 화이트 초코 쿠키의 다섯 배 더 맛있어요. 음, 안에 초코 안에 막 씹히고 너무 맛있, 너무 맛있네요.
지난 이천십구 년에 발표됐다가
시청자들도 아, 자,
오늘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동의하기 어렵다며 날을 세워 비판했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이 허쉬도.
에스엔에스로 역대급 실적을 내놓고 지적하고 합리적인 검토와
이거 이름이 일단 이것도 비싼 초콜릿이고 이것도 맛있는 초콜릿이에요.
당초 마일리지 개편안이
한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청구한 약관에 대해 심사 결과를 내놓습니다.